전 지금 띠디 불렀고요. 띠디 오는 데가 따로 있어가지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공항에 띠디 그 왕위의 차라고 인터넷에서 예약한 차를 기다리는 곳이에요.
都是高楼大厦啊，虽然那边也是高楼大厦，但是那边就是很多景区。
음. 짠! 여기가 제가 묵는 호텔입니다. 제가 원래 와이탄 근처에서 숙소를 잡으려고 하다가 거기 너무 번, 어, 번잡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여기를 구했거든요. 여기는 그 신티엔디라고 신천지 근처인데 생각보다 나름 잘 잡은 것 같아요. 음, 뭔가 고급스럽고요. <laughs> 화장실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있고, 어, 나름 나쁘지 않아요. 일 박에 구만 원 정도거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완치가 되나 한번 보겠습니다. 이 상해는 난방이 안 되는 데가 많거든요. 좋아, 난치. 난방 있습니다. Good. 난방이 있네요. Good. 예. 저의 피곤에 쩔은 얼굴 보이시나요? <laughs> 쉬고 내일, 일단은 쉬고 내일 놀도록 하겠습니다. 빠빵. 여기가 제가 묵는 호텔이거든요. 여기 그냥 가성비 좋고 조용해가지고 사람 많이 없는데 오실 거면은 여기 호텔 추천해 드릴게요. 저는 씨트립에서 예약했고요. 직원분들도 나름 친절하신 것 같아요. 상해 점심입니다. 아, 너무 좋다. 뭔가 중국에 오면 엄청 여유로운 느낌이에요. 오늘 저의 오오티디. 약간 중국에 오면은 저는 왜 이렇게 화장을 진하게 하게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어두운 데서 화장해서 그런가? 좀 진하긴 한데 그래도 저는 이 중국 스타일의 뭔가 이렇게 진한 화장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택시를 불러가지고 그 신천지 쪽에 가볼 예정입니다. 택시를 불러볼게요. 상하이 춥다고 했는데 별로 춥지도 않고 날씨가 너무 좋아요. 신티엔디는 쇼핑도 할 수 있고 맛있는 브런치집도 있어서 다녀오려고 합니다. 여기서 사진 찍어야겠다.
생각보다 별로 춥지 않아요. 옷 살짝 더울 것 같은데. 예쁜 카페들이 굉장히 많아서 브런치 먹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 可以吃吗？现在啊，那啊，那好好好。 지금 사진을 찍고 싶은데 사진 찍기가 쉽지가 않아요. 혼자 여행 쉽지 않다. <laughs> 감자 양파 포카치아라는데 아 너무 맛있어 보여. 중국은 꼭 이렇게 장갑을 주더라고요. 여러분, 저는 이제 다 먹고 우리나라 옛날에 상하이 임시정부에 가볼 예정입니다. 바로 여기 신천지 바로 앞이라고 하니까 너무 궁금하거든요. 어? 아, 여기네? 네, 여러분 보이세요? 뉴욕 베이글 뮤지엄? 이거 런던 베이글 짝퉁인가요? 그리고 여기 맞은편에 이렇게 되게 찾기 되게 어렵게 돼 있어요. 여기가 바로 저희 임시정부입니다. 안에 내부는 촬영이 안 된다고 하니까 제가 얼른 가서 보고 안에는 촬영을 못해서 잘 보고 들어올게요. 여러분, 방금 그 신천지에 있는 임시정부를 보고 왔는데 한국 사람들도 엄청 많고 어, 상해 오시면 꼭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우리가 평소에 잊고 살잖아요. 근데 이렇게 한 번씩 보면 너무 좋을 것 같고 항저우에도 있거든요. 상해에 가까운 항저우에도 있으니까 오셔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제 신천지 광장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카메라 바꿨는데 색감이 너무 예쁘게 나와서 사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귀여워. 지금 중국분한테 사진 찍어달라고 했거든요. 엄청 잘 찍어주셨어요. 짱이야. 혼자 여행할 때는 이렇게 당당히 부탁하십시오. 굉장히 마음에 들게 잘 찍어주셨어요. 크리스마스 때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와서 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여기 미쉐린 식당인 것 같아요. 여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계획 없이 왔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미쉐린. 뭐 파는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你好，可以进吗？一位，嗯，好。啊，好的，啊，谢谢。
进去一位啊，一位美女。
啊，谢谢你。 아, 여기 딤섬 파는 곳 같아요. 중국에 왔으면 차를 마셔줘야 돼요. 휴지를 시켰는데 휴지도 아마 돈을 받는 것 같거든요. 이렇게 따로 갖다 주시면 돈을 받더라고요.
黑鱼子香菇酸面黄。
아, 네, 谢谢. 진짜 맛있어 보여. 짠, 새우마이. 감사합니다. 谢谢. 이거는 새우마이예요. 시우마이 안에 새우가 들어간 거고요. 하나 더 나오면 같이 먹어야지. 너무 안 나와서 먹어야겠어요. 음. 안에 새우가 완전 꽉 차 있어요. 음. 와, 완전 맛있어. 음. 위에 캐비어 올라간 거 보세요. 배. 다 튀어나와가지고 대박. 음. 와. 음. 진짜 너무 맛있어. 여기 진짜 맛있으니까 꼭 와보세요. 대박.
谢谢. 谢谢님. <laughs> 불가리 티버스들이. 갈 곳은 사십칠 층의 불가리 바인데요. 여기 불가리 호텔에 있는 건데 일 박에 거의 백만 원이라고 해서 <laughs> 숙박은 못하고 바에 가서 칵테일을 한 잔 하려고 합니다. 불가리 호텔답게 굉장히 고급져요. 그리고 제가 아까 예약을 해가지고 창가에 앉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한번 가서 앉아보겠습니다. 카메라에 잘 안 담기는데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여기 꼭 데이트할 때 꼭 와보세요. 저기 동방명주도 보이고 제가 예전에 한번 친구랑 왔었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다시 오게 됐어요. 뭔가 혼자 오니까 좀 외로운데요. <laughs> 이거 안 시켰는데 주셨어요. 이거 뭐지? 서비스인가? 돈 내는 건가? 모르겠네. <laughs> 아, 모르겠네. 음. 이거 오렌지 맛이에요. 오렌지.